사실 올림픽의 공식 홍보 모델이 국가 수반인 적은 없었어요. <laughs> 문재인 대통령 세계 최초로 올림픽 공식 홍보 모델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그 미리 티켓을 구매하시면은 그래서 입장권 인증샷 그리고 국민 홍보 관전 꿀팁 공모 이렇게 되면은요 20분을 선정해서 문재인 대통령과 오찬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합니다.
음.
예, 20분이요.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분들 또 이제 이 가운데서 가장 인기가 좋은 게 저 지금 보시고 계신 시계입니다.
네.
예.
미니 시계라고 하죠. 문재인 대통령 시계. 이것도 역시 선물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대통령이 공식적인 <laughs> 입장에서 얘기했으니까 이건 거짓말 아니죠.
예. <laughs>
당첨되든 떨어지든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제가 아까 들어가 봤더니만 평창 헬로 평창 들어가 봤더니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분들이 응모하지 않았더라고요.
예.
지금 응모하셔도 충분히 기회가 된다. 저도 그래서 아까 응모했습니다. 예.
예.
쉽게 해서 평일날 여기 강원도 가면요. 8만 원이에요. 모텔 요금이 8만 원인데 이게 40만 원을 받는 40만 원.
네네.
어.
예.
몇 배야? 다섯 배나 비싼 거 아닙니까?
예.
이러면 사람들 안 와요.
그렇죠.
그렇죠.
오다가 돌아간단 말이죠. 또 일부에서는 모텔과 펜션 등이 외국인 단체 관광객 예약을 위해서 일부 개별 관광객 예약을 또 안 받는다고 합니다.
예.
기분 안 좋아서라도 가겠습니까? 그래서 강원도가 특단의 조치를 내세웠습니다. 이번 공실 사태가 너무 비싼 요금 때문에 공실 사태가 우려돼서 지금 철저하게 단속을 하고 있거든요.
네.
사실 강릉의 숙박시설, 평창 숙박시설 합치면은 그렇게 넉넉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채워질 수 있는데 중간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영업을 하게 되면 곤란하죠. 그래서 강력하게 지도 점검을 하면서 동시에 신고센터 1330번을 통해서 바가지 요금 신고를 받고 있습니다.
음.
네.
혹시라도 지금 가신 분들 1330번 기억하셨다가 지금 예약한다 할 때 뭐 몇십만 원 하면은 이거 신고하세요.
예.
이게 오히려 평창 동계올림픽을 살리는 길입니다.